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히브리어 기초 문법 강의를 진행할 김민정입니다. 성경 읽기 일환으로 성서 히브리어를 공부하기 원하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이 일련의 공개 강의 영상을 통해 성서 히브리어 입문과 기초 문법에 해당하는 내용을 순차적으로 다루겠습니다. 그럼 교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서 본문에서 익히는 히브리어 기초라는 제목의 책이고요. 학습 방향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집필 목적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어 공부의 난이도 그리고 학습 분량의 부담으로 인해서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쉽게 시작을 하지 못하고 또 시작했다 하더라도 포기를 하기가 쉬운데요. 이 책은 히브리어를 배우는 학생들의 부담을 최소화하고 친절한 설명을 제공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집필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먼저 성서 히브리어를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본문에 나오는 모든 히브리어에 한글 음역을 달았습니다. 한글로 음역하는 것이 무리가 있지만 어떠한 원칙 아래 음역을 달았는지에 대해서는 일러두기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각 장의 예시 본문이 있는데 문법에 대한 예시 본문 모두가 성서에서 발췌한 본문이고 문제풀이를 하더라도 성서 본문을 사용했습니다. 셋째, 모든 예시 본문과 문제 뒤에 바로 이어서 해설과 정답을 제시했고요. 마지막으로 이 다루고 있는 내용의 범주가 기초 문법에 해당하는데요. 말하자면은 히브리어 알파벳에서 시작해서 강동사 부분까지를 다뤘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알파벳에서 강동사까지 세부 목차를 보겠습니다. 먼저 알파벳과 모음 기호, 그리고 명사에 대해서, 그리고 정관사, 형용사, 의문사에 대해서 진행해 나가고요. 계속해서 관계대명사나 전치사, 인칭대명사, 접미사와 같은 개론을 거쳐서 히브리어 동사와 동사의 유형까지를 이 강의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 강의인데요. 주제가 성서 히브리어란 무엇인가, 성서 히브리어 학습의 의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성서 히브리어 개요라고 할 수 있는데요. 히브리어가 어떠한 계통에 속한 언어인지, 그리고 구약 성서 안에 있는 히브리어와 아람어의 관계에 대해서, 그리고 간략한 히브리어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두 개의 히브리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과 오른쪽에 있는 것이 비슷하게 생겼는데요. 자, 왼쪽에 있는 것은 이브리라고 읽고 히브리인을 의미합니다. 오른쪽에 있는 것은 이브리트라고 읽고 히브리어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인과 히브리어, 이브리와 이브리트의 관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책에 있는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히브리어의 명칭은 아브라함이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 가나안 지역으로 이주한 이후 그 후손들을 히브리인이라고 불렀던 것에 기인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프라테스 강을 건널 때 그 건너다라는 것이 이 아바라는 동사고요. 여기에서 파생한 이브리가 히브리인, 강을 건넌 나그네를 의미하고 그들의 언어를 이브리트, 히브리어라고 명칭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히브리어는 계속해서 읽어보면 언어의 계통으로 볼 때 아프리카, 아시아, 서부 아시아 어족의 언어인 셈어에 속한다고 하는데 이 셈어라는 것은 셈족의 언어라는 것이고요. 노아의 세 아들 함, 셈, 야벳 중에서 셈의 이름에서 유래했습니다. 그러면 언어의 계통상으로 셈어에 속하는 히브리어에 대해서 셈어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셈어라는 Semitic language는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팔레스타인 땅과 북쪽의 페니키아와 더 올라가서 시리아, 그리고 메소포타미아 지역이라고 하는 앗수르와 바벨론의 토착 언어를 말하는 명칭입니다. 이 셈어에는 계통이 있는데요. 원셈어로 추정되는 언어가 있을 것이고 히브리어는 여기에서 서부 셈어와 동부 셈어 중에서 바로 이 서부 셈어에 속하니까 이쪽으로 따라 내려가 보겠습니다. 서부 셈어에서 중앙 북서 셈어의 가지 중에 아람어, 가나안어, 우가릿어가 있게 되고요. 여기에서 이 가나안어의 한 언어가 히브리어입니다. 그래서 모압어나 히브리어나 암몬어나 에돔어나 페니키아어가 바로 이 가나안어이고 이 가나안어는 크게 봤을 때에 셈어에 속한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어를 셈어의 하나로 보는 것입니다.
이 셈어의 특징을, 셈어가 가지는 공통적인 특징을 살펴보는 것이 히브리어 이해에 도움이 될 텐데요. 먼저 셈어는 본질적으로 자음을 기초로 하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모음이 별도로 존재하지 않고 후대에 가서 모음 기호를 만들어서 발음을 정확하게 전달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그래서 히브리어를 볼 때 자음을 먼저 배우고 후대에 생성된 모음 기호를 따로 배워서 음독을 하게 됩니다. 셈어의 두 번째 특징은 여러 등급의 독특한 후음이 있다는 것인데요. 후음은 guttural letter라고 해서 이 목구멍 안쪽에서 나는 깊은 소리입니다. 우리나라 언어에는 존재하지 않고 음, 말하자면 독일어의 흐 발음, 바흐 할 때 어, 그러한 목을 긁는 소리가 이 셈어의 특징이고 또 히브리어의 특징입니다. 그 다음의 특징은 어간은 거의 대부분 세 개의 자음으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것은 동사를 배우게 되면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 히브리어는 삼근 자음, 세 개의 자음을 기초로 해서 파생하여 다른 품사의 단어들을 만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동사 변화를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는 두 개의 성만을 갖는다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 성을 갖는다는 것인데요. 우리나라 언어를 생각하면 어색한 것이죠. 우리는 책상이나 의자나 책에 성을 부여하지 않고 그냥 명사로서 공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히브리어는 셈어에 속한 언어로서 명사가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습니다. 다른 언어는 중성도 가지게 되는데 히브리어는 중성은 존재하지 않고 남성 명사가 있고 여성 명사가 있습니다. 조금 독특한 부분이죠. 명사를 설명하면서 더 자세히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으로 셈어의 특징 중에 하나가 어, 표기 방식이 어, 대부분 소수의 예를 제외하고는 언제나 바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쓰는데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 알파벳들이 여기서부터 첫 번째 알파벳이고 여기 마지막 알파벳인 것입니다. 알레벳, 기멜, 달레, 헤, 바브, 자인 이렇게 진행을 해서 본문을 보더라도 여기가 시작이 아니고 이 소파스군 마침표에 해당하고 여기가 시작인 것이죠. 그렇다면 상상해보면 한국어 성경, 한국어 책 같은 경우는 왼쪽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여백이 오른쪽에 남게 되는데 히브리어 책들은 오른쪽에서 시작하니까 여백이 왼쪽에 남고 잘못하면 우리가 책을 거꾸로 들고 볼 수도 있겠지요.
그 다음에 마지막 셈어의 특징은 셈어 문자는 페니키아, 베니, 성서에서 베니게라고 나오는 이스라엘 북쪽의 해안에 있는 페니키아 알파벳에서 파생했습니다. 히브리어뿐만 아니라 고대 헬라어나 모든 유럽 언어들도 바로 이 페니키아 문자를 계승한 것이어서 그림을 보시면 아주 유사하게 히브리어가 어, 이것은 상형 문자인 이집트 문자고 그 다음에 페니키아에서 알파벳을 발명하면서 그 알파벳이 히브리어, 그리스어, 라틴어, 로마자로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보통 알파벳 그러면 헬라어에서 알파와 베타의 첫 글자를 딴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조금 더 기원을 추적하여 나가면 셈어에서 보다 고대어인 히브리어가 알렙 베트로 시작을 해서 알렙 베트가 알파 베타가 또 그렇게 알파벳이라는 어, 기호로 표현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구약 성서의 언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구약 성서를 읽기 위해서 히브리어를 배운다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구약 성서에는 히브리어가 있는가 하면 또 아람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와 아람어의 관계를 조금 보겠습니다. 먼저 아람어를 보겠습니다. 아람어는 신아수르, 신바빌로니아, 페르시아 제국, 즉 메소포타미아에 존재했던 제국들이 사용한 고대 근동의 공용어인데요. 그런가 하면 히브리어는 그 공용어에 비하면 유다 지방의 한 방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앗수르 왕의 신하 랍사게가 심리전을 벌일 때 열왕기하 십팔 장 이십육 절 전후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요하게 하기 위해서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그때 히스기야의 대신들이 유다 방언으로 말하지 말아달라. 대신 아람어로 얘기해도 우리가 알아들으니까 국제 공용어인 아람어를 사용해달라. 그래서 백성들의 민심이 동요하지 않게 해달라라고 말하는 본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람어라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사용한 국제어고 유다 방언인 히브리어는 유다 지역에서 사용한 언어이면서 두 언어는 알파벳을 같이 하고 거의 문법적 유사성과 단어의 많은 유사성을 가지고 있는 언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구약 성서 내에 아람어 본문이 존재할까요?
네, 바로 다니엘서와 에스라서의 일부 절들의 아람어 본문이 있는데 우리가 그냥 봐서는 알파벳이 같기 때문에 다른 차이를 느끼지 못하지만 아람어 본문이 국제 공용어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예수님 시대까지 팔레스틴 지역의 일상 언어가 되면서 신약 성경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달리다쿰, 에바다 이러한 단어들이 나오는데 이것은 히브리어가 아니라 아람어입니다. 예를 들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가 히브리어로 가게 되면 엘리 엘리 라마 아자브타니 하고 아주 유사하지만 단어를 달리하는 본문이 되는 것이죠. 그럼 이번에는 히브리어의 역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크게 성서시대와 성서 이후 시대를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성서 히브리어라는 것은 모세 시대부터 포로 후기까지 약 천 년 이상 언어적인 통일성을 가지고 유지되어 왔던 히브리어이고, 우리가 지금 베아에스에서 보는 것은 정방형 문자로 만든 이 성서 히브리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서시대 이후의 히브리어를 보면 먼저 랍비 히브리어라고 불리는 히브리어가 있는데, 이것은 주 사에서 오 세기까지 미슈나나 탈무드나 미드라시에서 성서를 연구한 유대 학자인 랍비들이 사용한 히브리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이제 중세 히브리어는 주후 육 세기부터 십팔, 십구 세기까지 쭉 일상어로는 사용되지 않았지만 문학 용어나 기도문 같은 종교적인 사용을 어, 했던 언어를 중세 히브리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현대 히브리어, 모던 Hebrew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좀 독특한데 십구 세기 말에 시오니즘과 히브리어 부활의 노력이 특히 엘리에셀 벤 예후다에 의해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상으로 활용되지 않았던 히브리어가 다시 부활을 하게 되는데요. 천구백사십팔 년 이스라엘 독립과 함께 히브리어가 국어로 채택이 되면서 현대 히브리어가 다시 살아나서 지금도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 히브리어는 성서 히브리어를 기반으로 어, 이루어졌고 히브리어의 변천사나 어, 세계 각 곳곳으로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의 히브리어를 수용하면서 현대 용어들을 차용한 히브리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서 히브리어와 현대 히브리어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언어를 보면서 사실 현대에 와서 사라졌던 언어가 다시 부활한 것이나 마찬가지이고, 우리도 지금 성서 히브리어를 계속해서 배우고 있는데 그것은 어떤 측면에서 보면 종교 언어가 가지는 힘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로마 카톨릭의 언어인 라틴어나 남미 카톨릭의 언어인 스페인어, 이슬람교의 언어인 아랍어, 힌두교의 언어인 산스크리트어 같은 경우는 지속적으로 경전이 있기 때문에 공부가 되고 또 사용이 되고 그것을 지속력 있게 끌고 갈 수 있다는 말이죠. 우리는 성경을 기록한 언어의 생명력을 성서 히브리어 그리고 다시 부활한 현대 히브리어를 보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요. 학습을 할 때 성서 히브리어를 학습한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 바로 텍스트가 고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텍스트가 고정되지 않은 현대 히브리어 회화 학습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주로 하는 것이 이제 강독인데요. 본문이 무엇이라고 쓰여 있는지를 의미를 살피고 본문대로 설명을 해내고 본문의 의미를 잘 파악해서 읽기 위한 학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회화 학습보다는 쉬운 것이 이미 다 본문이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단어가 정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 단어와 또 본문 문장에 대한 음, 문법적인 해석 그리고 설명이 나와 있는 것을 배우는 언어 학습이기 때문에 쉬울 수도 있고 또 종교 언어로서 신앙의 언어로서 의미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성서 히브리어 학습의 의미를 어떻게 정리하고 이제 한강 한강 시작해 나갈까요? 머리말 중에 한 부분을 결어로 대신하겠습니다. 히브리어로 기록된 구약 성서는 쉽지 않은 번역 작업과 수차례의 개정 과정을 거쳐서 현재 한글 성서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 그렇죠? 한국어 구약 성서의 원천 언어인 히브리어에 대한 이해는 바로 이 번역의 과정과 의의를 알게 해주고 무엇보다도 본문의 의미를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학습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히브리어 기초 문법에 대해서 한강 한강 함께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